나이만 먹는다고 절대 어른이 되지 않는다. 우리나라는 연공서열, 호봉제, 장유유서 같은 사회적 관념이 여전히 남아있다. 그래서 어떤 충돌이 일어났을 때 논리와 근거가 떨어져 밑바닥이 드러나면 너 몇 살이야? 나이 들수록 어떤 사람은 노인이 되고 어떤 사람은 어른이 된다. 노인과 어른의 차이는 성숙함, 성숙해진다는 의미 세 가지를 살펴보자. 첫째, 가치관의 정립. 나이가 많아도 가치관이 정립되지 않은 사람이 허다하다. 그래서 판단 기준이 모호하고 즉흥적으로 행동하는 일이 다반사. 가치관은 마음 먹는다고 생기는 것이 아니다. 세상에 대한 이해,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파악이 제대로 돼야 스스로 의미 있는 선택과 행동을 할 수 있는 기준이 선다. 즉, 충분한 공부와 고민을 수반하지 않는 가치관은 없다. 자신을 위해 제대로 꾸준히 공부하는 성인이 얼마나 될까? 그래서 어른을 찾기 쉽지 않은 것. 둘째, 운에 대한 인지. 산전수전 다 겪어보면 알게 된다. 내 뜻대로 되는 일이 거의 없다는 것을, 그리고 운이 존재한다는 것을, 세상이 내 의지와 상관없이 돌아간다는 것을 인정하면 두 가지 측면에서 유리하다. 첫째, 겸손해지고, 둘째, 운과 관련된 일에 감정 소모를 최대한 줄일 수 있다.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을 명확하게 인지하면 불필요한 스트레스가 확연히 줄어든다. 세상에 대해 조금은 초연해질 수 있다. 어른스럽게 말이다. 셋째, 맥락에 대한 이해. 그때는 틀리고 지금은 맞다.
말장난이 아니라 맞는 말이다. 모든 상황에서 맥락이 있기 때문에 똑같은 사람에게 똑같은 사건이 벌어져도 결과는 전혀 다르게 전개된다. 나이값 못하는 사람은 맥락을 파악하지 못한다. 나 때는 말이야. 말을 자주 한다. 참 안타깝다. 지금은 모든 상황이 변했다. 불과 십 년 만에 스마트폰 에스엔에스 세상이 도래했고 인공지능이 일자리를 위협하고 있다. 상황의 변화, 맥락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을 꼰대라 부른다. 나이 드는 것은 강제적이다. 하지만 성장하는 것은 선택적이다. 찰스 데이비스의 명언. 많은 사람들이 성장을 외면하고 있다. 공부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는다. 어른 되기를 포기한다. 지구가 태양을 수십 바퀴 돌 때 지구를 밀어준 것도 아니고 떠받쳐준 것도 아니라면 절대 나이를 벼슬로 생각하지 마라. 노인을 어른으로 착각하지 마라. 노인이어서 대접받아야 한다고 착각하지 마라. 성숙해진다는 의미 세 가지. 분명한 가치관이 있다. 운을 인지하며 초연하다. 변화와 맥락을 이해한다. 노인이 아닌 어른이 되자. 으라차차 화이팅! 신바람 이박사였습니다.